상대방의 얘기를 귀 기울여서 집중해서 듣는다. 그 들었던 것을 생각해서 입으로 뱉는다. 자, 머리, 어깨, 배꼽, 무릎, 머리, 어깨, 배꼽, 무릎, 일 번 머리, 이 번 어깨, 삼 번 배꼽, 사 번 무릎.
머리, 어깨, 배꼽, 무릎, 머리, 어깨, 배꼽, 무릎. 머리, 어깨, 배꼽, 무릎, 머리, 어깨, 배꼽, 무릎, 머리, 어깨, 배꼽, 무릎, 배꼽,
일 번은 이 번은 삼 번은 사 번은 일 번은 이 번은 삼 번은 사 번은 삼 번은 일 번은 이 번은 사 번은 발.
머리, 어깨, 무릎.
자, 다시 일 번은 이 번은 삼 번은 사 번은 일 번은 머리, 이 번은 삼 번은 사 번은 삼 번은 일 번은 삼 번은 이 사 번은 이 번은 삼 번은 일 번은 사 번은
머리, 어깨, 배꼽, 무릎, 어깨, 배꼽, 무릎, 배꼽, 머리, 배꼽, 무릎, 어깨, 배꼽, 머리, 무릎, 이번 어깨, 머리, 배꼽,
이 번은 일 번은 삼 번은 배꼽은
배꼽은 배꼽.
네, 배꼽은 배꼽이긴 한데 일 번이 머리였으면 머리를 부르면 일 번을 하면 이제 거꾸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일 번은 머리도 되고 머리는 일 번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갈게요. 머리는 일 번, 머리는 어깨는 배꼽은 무릎은 무릎은 사 번은 삼 번은 배꼽은 어깨는 이 번은 일 번은 머리는 일 번은 무릎은 배꼽은 일 번은 어깨는 이 번은 배꼽은 머리는 일 번은 사 번은 무릎은 삼 번은 배꼽은 어깨는 삼 번은 사 번은 일 번은 머리는 배꼽은 삼 번은 사 번은 무릎은 일 번은 어깨는 이 번은 일 번은 무릎은 삼 번은 배꼽은 와, 너무 잘하셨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무릎, 배꼽, 삼 번, 이 번, 어깨, 머리, 일 번, 머리, 사 번, 삼 번, 머리, 이 번, 어깨, 삼 번, 일 번, 머리, 무릎, 사 번, 배꼽, 삼 번, 이 번, 배꼽, 무릎, 머리, 일 번, 삼 번, 배꼽, 무릎, 사 번, 머리, 이 번, 어깨, 머리, 사 번, 배꼽, 삼 번.
어머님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그놈의 치매라는 놈이 내 주변에 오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되는 운동들이 이런 뇌운동이잖아요. 복잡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틀려도 되고 못해도 되신다.
네.
포기만 하지 말자. 우리 늘 했잖아요. 그죠? 자, 갑니다. 앞에는 주먹,
앞에는 주먹, 가슴에도 주먹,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가슴에도 주먹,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에는 보자기,
여덟. 앞에는 보자기, 가슴에도 보자기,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가슴에도 보자기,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에는 보자기, 가슴에는 주먹,
여덟. 앞에는 보자기, 가슴에는 주먹,
바뀌어도 똑같고
바뀌어도 똑같고.
안 똑같아요. 가슴에는 무조건 주먹이 와야 돼요. 앞에는 무조건 보자기예요. 네, 다시 하나 둘 하면 얍 하고 바꿔볼게요. 하나 둘 얍! 가슴에는 주먹. 하나 둘 얍!
나 쳐다봐 왜?
언니 앞에는 보자기. 네, 하나 둘 얍! 하나 둘 얍! 오, 엄청 잘해. 하나 둘 얍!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사 번.
여덟.
앞에는 주먹,
앞에는 주먹,
가슴에는 보자기.
가슴에는 보자기.
앞에 주먹이라고요?
아, 이거는
바뀌어도 똑같고
바뀌어도 똑같고,
틀렸슈. 앞에 주먹이요. 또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틀렸슈. 빨리 바꿔요. 자, 무조건 앞에는 주먹, 무조건 가슴에는 보자기예요. 자, 하나 둘 하면 얍 하고 바꾸실게요. 하나 둘 얍! 하나 둘 얍!
틀렸다.
얘만 맞지 뭐했는데 얘가 틀렸는데. 자, 하나 둘 얍! 언니 왜 웃으시는지 아시겠죠? 틀려서. 자, 하나 둘 야!
아유, 나도 틀리면서.
하나 둘 야! 언니들 반칙 쓰지 마요.
반칙 써야죠.
반칙을 쓰네. 하나 둘 야! 이거 안 돼요. 야! 이거 아니에요. 한 번에 나가셔야 돼요. 하나 둘 야! 자, 우리 언니 지금 고민돼. 막 뭐 할까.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잘해.
쫓아오면 무서워서 또 못해.
아니, 제가 잡아먹으러 간 거 아니었는데.
누가 또
그치? 자, 그럼 일 번은 주먹주먹으로 여덟 개, 이 번은 보자기 보자기로 여덟 개, 삼 번은 보자기 주먹으로 여덟 개, 사 번은 반대예요. 주먹 보자기로 여덟 개 연결합니다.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자기 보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자기 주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먹보. 하나, 둘, 시, 이, 다섯, 여섯, 일곱. 안 되면 어쩌라고 그랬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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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시라고 했잖아요.
몰라 몰라 잘했다.
잘해. 뭘 잘해요? <laughs> 잘하셨어, 잘하셨어. 마지막 거가 좀 안 되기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자꾸 안 되는 걸 하려고 노력하는 그 순간 뇌운동이 된다. 마지막 거 한 번만 더 해요. 앞에는 주먹,
앞에는 주먹,
가슴에는 보자기, 바뀌어도 똑같고, 틀렸슈.
가슴에는 보자기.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또 바뀌어도 똑같고.
<laughs> 자, 괜찮아.
다 잘했네. 뭘 다 잘했네.
그치, 다 잘했지. 다 잘했지.
아유, 무서워.
<laughs> 다 잘하셨지. 자, 여덟 번. 머리 집중. 집중. 앞에 뭐라고요?
주먹.
가슴에 뭐라고요?
보자기.
무조건 앞에는 주먹, 가슴에 보자기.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면 맞춰야 해요.
또 잊어버려. 알았다가도 허탕을 하네.
<laughs> 자, 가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까먹었죠? 얘네 까먹으면 큰일 나요. 자, 그럼 지금 했던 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음악에 맞춰서 하실 거예요. 기억력 더듬어서 하나, 둘, 주먹. 팔짱을 끼고
돌고리 차며
누굴 기다리나. 보자기 보자기.
송아지네는 비산 넘어서 서쪽시대 풍경을 기다리.
보자기 주먹.
서쪽풍 서쪽풍
가슴에 주먹이에요.
서쪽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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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불기만 하면 그년이 어땠어요?
자, 반대로 이제 주먹보, 주먹보, 주먹보. 앞에가 주먹. 헤이. 에라 모르겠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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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에이, 난 모르겠다.